도레미 프렌즈 구조대 놀이! 도레미 구조대 출동하자!
우리는 용감한 멋진 구조대, 어디든 달려가는 슈퍼 구조대. 경찰차, 소방차, 무슨 일이든 해결해요. 구급차, 구조대, super duper 달려나가요. 하나, 둘, 셋, 출동! Let's go, let's go, 멋진 구조대, 용감하고 빠르게 언제 어디서나 출동해. Super duper! Let's go, let's go, 멋진 구조대, 용맹하고 강하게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우린 구조대!
이번에는 체육관으로 가보자.
그래!
도레미 구조대 출동!
출동!
우리는 용감한 멋진 구조대, 어디든 달려가는 슈퍼 구조대. 경찰차, 소방차, 무슨 일이든 해결해요. 구급차, 구조대, super duper 달려나가요. 하나, 둘, 셋, 출동! Let's go, let's go, 멋진 구조대, 용감하고 빠르게 언제 어디서나 출동해. Super duper! Let's go, let's go, 멋진 구조대, 용맹하고 강하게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Super duper! Let's go, let's go, 멋진 구조대, 용맹하고 강하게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우린 구조대! 소방훈련 송!
도레미 소방대 출동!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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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났어요.
도와주세요!
어서 어서 빨리
출동해줘요.
걱정하지 마세요.
모두 다 함께 출동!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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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용.
소방차가 달려간다.
모두 비켜주세요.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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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마요.
호스 체크 장전 물대포 발사!
오케이,
선생님.
불 불 불 불이 났어요.
도와주세요.
어서 어서 빨리
출동해줘요.
걱정하지 마세요.
모두 다 함께 출동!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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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방차가 달려간다. 모두 비켜주세요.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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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마요.
호스 오케이 물대포 발사!
체크 장전.
오? 아하!
선생님?
네.
불 불 불 불이 났어요.
도와주세요.
어서 어서 빨리
출동해줘요.
걱정하지 마세요.
모두 다 함께 출동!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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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방차가 달려간다.
모두 비켜주세요.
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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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마요.
호스 체크 장전 물대포 발사!
오케이,
얘들아, 이걸 써.
위험해도 어디든 달려가요. 우리들은 용감한 소방대.
도레미 소방대! 붕붕카를 타요.
부릉부릉 빵빵. 붕붕카 멋있죠?
부릉부릉 빵빵 빵빵.
<laughs> 우리 차례차례 타볼까요?
자동차 빵빵 자동차 빵빵 부릉부릉 자동차가 나가신다. 자동차 빵빵 자동차 빵빵 부릉부릉 자동차가 나가신다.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꿔 오른쪽으로 가보자. 왼쪽으로 방향을 바꿔 왼쪽으로 가보자. 슝슝 붕붕 신나게 타보자.
자동차!
슝슝 붕붕 신나게 타보자.
자동차!
나도 탈래요. 응, 그럼 다음번엔 나.
양보왕 도도 멋져요.
자동차 빵빵 자동차 빵빵 부릉부릉 자동차가 나가신다. 자동차 빵빵 자동차 빵빵 부릉부릉 자동차가 나가신다. 조심조심 안전하게 조금씩 조금씩 가보자. 살금살금 안전하게 천천히 천천히 가보자. 슝슝 붕붕 신나게 타보자.
자동차!
슝슝 붕붕 신나게 타보자.
자동차!
그럼 이번에는 도도가 타볼까요?
우와! 도도 가자!
아! <laughs>
자동차 빵빵 자동차 빵빵 부릉부릉 자동차가 나가신다.
짜잔!
자동차 빵빵 자동차 빵빵 부릉부릉 자동차가 나가신다. 꼬불꼬불 꼬불한 길을 재밌게 재밌게 가보자. 올록볼록 올록 볼록길을 오르락 내리락 가보자.
짜잔!
슝슝 붕붕 신나게 타보자.
자동차!
슝슝 붕붕 신나게 타보자.
자동차!
<laughs> 아.
와! 자동차 경주! 어? 자. 우와! 빨리 잘 간다. 그러게, 정말 멋져. 우리 자동차 경주할래? 아, 재밌겠다.
자동차 경주를 해볼까? 모두 다 출발을 준비해. 부릉부릉 붕붕붕 부릉 슝슝슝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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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보다 더 빨리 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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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달리자.
다시 출발!
누가 1등이 될까? 빠르게 빠르게 달려라. 부릉부릉 붕붕붕 챔피언은 솔!
이겼다! <laughs> 밖에 나가서 해보자. 좋아! <laughs> 이번에는 내가 1등 할 거야.
자동차 경주를 해볼까? 모두 다 출발할 준비해. 부릉부릉 붕붕붕 부릉 슝슝슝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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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보다 더 빨리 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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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달리자. 누가 1등이 될까? 빠르게 빠르게 달려라. 부릉부릉 붕붕붕 챔피언은 레미!
이번엔 다른 데서 해보자. 그래. 그럼 어디에서 할까? 어? 저기 어때?
자동차 경주를 해볼까? 모두 다 출발할 준비해. 부릉부릉 붕붕붕 부릉 슝슝슝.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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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보다 더 빨리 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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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달리자. 누가 1등이 될까? 빠르게 빠르게 달려라. 부릉부릉 붕붕붕 챔피언은 도도!
우와! 이번엔 도도가 1등이야! 얘들아, 여기 봐! 여기에서도 하자! 좋아!
자동차 경주를 해볼까? 모두 다 출발할 준비해. 부릉부릉 붕붕붕 부릉 슝슝슝. 누가 1등이 될까? 빠르게 빠르게 달려라. 부릉부릉 붕붕붕 챔피언은 도레미 프렌즈!
도착! 우리 이번엔 다른 곳에서 해볼까? 좋아! <laughs>